안녕하세요. 채널 Rev and Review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2026년형 Chery Tiggo 9 SUV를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디테일하게 리뷰해보겠습니다. 끝까지 같이 봐주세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Tiggo 9는 플래그십급 중형 SUV답게 존재감이 상당히 큽니다. 길이는 약 4810mm이며 폭은 약 1930mm로 넉넉한 차체 크기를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호랑이 얼굴을 연상시키는 그릴 디자인이 특징이며 디아몬드 패턴의 엠보스 처리된 그릴과 함께 LED 램프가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측면은 매끈한 라인과 함께 대형 20인치 휠이 적용되어 존재감을 더욱 살려줍니다. 후면부 역시 스트라이프 형태의 테일램프와 넓은 리어 범퍼 디자인으로 균형감 있는 디자인을 보여주며 전체적으로 golden ratio, 황금 비율, 디자인 철학이 적용되었다는 설명도 있습니다. 외관에서 특히 인상 깊은 부분은 물론 크기와 디자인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차체가 크기 때문에 주차나 좁은 공간에서의 기동성은 다소 주의가 필요할 수 있다는 점도 함께 생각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성능입니다. 이 차는 기본 내연기관 버전 외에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시스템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중국 시장 시덴 버전의 경우 최대 출력 165kW, 토크 610Nm를 기록하고 있으며 배터리 용량 약 34.5kWh, 순수 전기 주행거리 약 160km 수준입니다. 또한 호주 리뷰에서는 1.5리터 터보 엔진 플러스 전기 모터 3개, 전방 2개, 후방 하나, 조합으로 시스템 출력은 약 315kW, 토크 약 580Nm에 이르며 전기차 모드 주행거리 약 170km, 복합연비는 NEDC 기준 1.400km당 리터로 나왔습니다. AWD, 사륜구동 기반이며 가속 성능도 상당히 빠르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다만 실제 운전 환경에서는 무게도 2200kg 이상 나가는 등 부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상 주행에서는 이러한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출발 가속이나 저속 반응 등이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고 정숙성이나 부드러움에서도 긍정적인 리뷰가 있습니다. 하지만 고속 코너링이나 서스펜션 단단함이 더해진 상황에서는 다소 무게감이 느껴진다는 지적도 있으므로 럭셔리 스포츠보다는 프리미엄 패밀리 SUV로서의 성격이 더 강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실내를 자세히 보겠습니다. Tiggo 9의 내부는 요즘 자동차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디지털화된 인포테인먼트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컨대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각각 10.25인치와 15.6인치 조합으로 구성된다는 정보도 있습니다. 또한 인테리어 소재로 우드 그레인, 가죽 및 스웨드 같은 고급감 있는 마감재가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좌석 구성은 7인승, 2열 플러스 3열 구성도 가능하며 앞좌석 전동 12way 조정, 마사지 및 통풍 열선 기능까지 갖춘 등의 고급 옵션도 있습니다. 공간 측면에서는 3열을 폴딩했을 때 넉넉한 적재 공간이 확보되며 이 3열을 모두 접으면 최대 약 2060리터 이상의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평가도 나와 있습니다. 다만 3열 공간이 경쟁 모델 대비 약간 좁다는 리뷰도 있어서 성인 장거리 탑승보다는 아이들이나 단기간 이동용으로 고려하는 것이 현실적입니다. 기술적 구성으로는 540도 주변 카메라, OTA, 무선, 업데이트 기능, 무선 충전, IOB, 인터넷 자동차 기능 등이 탑재되어 있다는 설명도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기술과 편의 측면에서도 꽤 잘 갖춰진 인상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포함한 종합평가입니다. 국내, 파키스탄에서는 공식 출시 전 정보가 많지 않지만 예상가는 문의요망, call for price 형태로 나와 있으며 사양 및 세금, 수입 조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경고도 함께 나와 있습니다. 중국 내수용 2026년형 CDM 기준으로는 대략 미화 21,930달러부터 시작된다는 정보도 있습니다. 영국 수입형 버전에서는 약 43,105파운드부터라고 적혀 있습니다. 가격만 보면 동급 수입 대형 SUV와 비교했을 때 경쟁력이 있다고 볼 수 있고 고급 사양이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 안에 들어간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다만 수입차라는 특성과 3열 대형 SUV라는 점 때문에 실질적인 유지비, 수리 부품, 연료 효율 및 수입 후 관세 등이 구매 시 고려돼야 할 사항입니다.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2026년형 Tiggo 9는 디자인, 기술, 공간, 성능 모두에서 가성비 flagship급으로 포지션한 SUV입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통해 연비 출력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는 시도가 돋보이고 내부 인테리어 및 편의 품목에서도 기대 이상입니다. 다만 브랜드 인지도, 부품 접근성, 3열 공간의 현실적 이용 등은 구매 전에 실제로 시승해보고 체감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이 이 차량을 선택하신다면 넉넉한 패밀리 공간 플러스 최신 테크 플러스 합리적 가격의 수입 SUV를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반면 스포츠 드라이빙 성능 최우선 혹은 최고급 브랜드 프리미엄 감성만을 원하신다면 조금 다른 선택지를 고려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채널 Rev and Review를 구독하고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